좋은 아침입니다. 좋은 아침입니다. 어, 차장님 좋은 아침입니다. 이 출근 룩. 이 치마에 이 자켓이랑 이렇게 배치했는데 약간 일 잘하는 멋쟁이 같은 느낌이 들잖아. 이 룩 보고 나도 이렇게 입어야지 생각했는데 사실 아세르 대표님만큼 그렇게 내가 소화하지 못해서 약간 똑당해. 지금 룩의 이름은 쿨 비즈니스 룩. 진짜 쿨해. 입고 나서 가장 와우 했던 옷이야. 이게 셔츠 느낌이어서 또 단정해 보이잖아. 그래서 출근하실 때 나 더위 너무 많이 탄다, 근데 단정하게 입고 싶다, 이러신 분들은 이 자켓 어떠신가 한번 추천드리고 싶어. 그 여름에 브라운 컬러를 입는 사람의 뭐 하... 정말 따봉, 쌍따봉, 아이보리? 약간 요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훨씬 더 좀 시원해 보이긴 해. 방금 제가 입었던 긴팔 티셔츠 있잖아요. 그거의 민소매 버전. 요것도 넥라인이 예뻐서 이렇게 화이트 스커트에 이렇게 매치해도 예쁘다. 요렇게 저렇게 활용 많이 하시면 좋잖아요. 한 개 사가지고 여기저기 입으면 좋으니까 이렇게도 입어보셨으면 좋겠다.